네, 오늘은 10월 12일 화요일입니다. 본문은 출애굽기 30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아멘. 네, 오늘 30장 출애굽기 30장 본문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또 깨닫고 또 순종하는 열매 맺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제목대로 분향할 제단, 바로 분향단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크게는 이제 오늘 본문이 많지는 않지만 내용이 일전에 그 전체 성막 전체 도면 설명하면서 빠진 부분이 뭐였냐면 향단하고 물두멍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바로 이 향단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이제 설명해 주고 계시고요. 향단의 이제 제작법, 또 사용법, 그리고 어디 위치에 있어야 하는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반절에는 바로 속전 20세 이상의 남성 속전 내야 되는 부분들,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내용 안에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이 분향단부터 볼 텐데요. 이 분향단이 뭐냐? 이제 그 사이즈, 이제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 그래서 네모 반듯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고, 또 뿔이라는 게 나와요. 뿔도 만들고, 그리고 또 고리 같은 것도 만들어서 양쪽에 만들어서 이제 채를, 긴 막대기를 이렇게 딱 꼽을 수 있도록, 멜 수 있도록 이렇게. 그리고 또 채는 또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싼다. 자, 그리고 위치는 6절, 위치는 어떻게 해요? 증거궤, 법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휘장 밖에 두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지금까지 이제 분향단의 사이즈랑 그 다음에 위치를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아마 이제 머릿속에 그려지지 않으시니까 제가 이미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지 볼까요? 네. 여기 이미지가 잘 나와 있네요. 자, 사이즈 1규빗, 1규빗, 1규빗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45cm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게 뿔이죠. 지금 여기 뿔이라는 거죠. 예, 여기 뿔이죠. 이 뿔을 만들고 이게 이어지게 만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금테를 두르고요. 그리고 고리를 이렇게 양쪽에, 또 이쪽에 안 보이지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를 이렇게 꼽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분향단이에요. 여기서 이제 향을 피우는 거죠. 원래 이 향을 피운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고대 근동에서 또 여러 가지 제사를 드릴 때 짐승을 잡아 죽이면 이제 역한 냄새가 날 수 있고 하니까 이제 그 냄새를, 그 역한 냄새를 좀 지운다고 이렇게 향을 피우는 거죠. 우리 여기서 말하는 향은 이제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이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향기로운 그 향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확장해서 가지고 오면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성도의 기도로 우리가 접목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짐승을 잡는 가운데 나오는 악취를 없애기 위함이다. 이제 이렇게 당시에는 그런 용도로 이렇게 많이 쓰였다고 하는데, 성경에서 나오는 그런 향은 이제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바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 또 냄새, 성도들의 기도로서의 의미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제사장이 향을 피우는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 향을 피우고 있는데, 여기 위치는 여기가 이제 성소예요. 그러니까 이 휘장, 이 커튼 안쪽이 지성소죠. 지성소. 예, 법궤가 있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법궤, 그다음에 이 휘장 바깥으로 있는 이 성소, 성소 바로 맞은편에 바로 오늘 이 분향단이 있는 거죠. 예, 향단이 있는 거고, 자, 이쪽으로는 이제 떡상이 있겠고, 여기로는 이제 등잔, 금 등잔이 있겠죠. 예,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이렇게 위치를 보았습니다. 이제 물두멍은 오늘 이제 안 나오니까 물두멍은 이제 또 나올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본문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그 향단의 위치나 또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았습니다. 7절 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중요한데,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 사를지며. 그래서 이 제사장이 하루 일과의 시작을 아침에 나아가서 먼저 향을 피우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이 됐으니까 그 이제 등불 있죠? 그 금 등잔에 있는 그 등불을 이렇게 이제 끄는 거죠. 손질한다, 이제 불을 끄는 거죠. 그리고 또 저녁 때는 어떻게 됩니까? 또 이제 등불을 켤 때에 이제 등불을 켜면서 뭐 하죠? 이제 또 다시 향을 또 피는 거예요. 계속. 왜냐하면 이 향은 꺼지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자, 그래서 이 7절과 8절이 참 중요한데, 이게 참 중요해요. 이게 뭐냐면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 향이 끊어지지 않는, 끊지 않는 바로 그 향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잠들면서 또 온종일 그렇게 끊어지지 않는 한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바로 우리의 기도의 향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성도의 기도를 늘 듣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 이 말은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뭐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렇게 필요의 어떤 간구를 할 때 하나님 다 아셔요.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할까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죠. 예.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시콜콜 우리의 마음에 있는 걸 다 이렇게 아뢰는 이유가 뭐예요? 사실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주님과 더 동행하고 더 긴밀한 교제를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끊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아침과 저녁으로 또 온종일 하나님 앞에 마치 이 향이 계속 올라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끊어지지 않고 온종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된다는 것이, 눈을 뜨자마자 그리고 눈을 감는 저녁 때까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끊어지지 않는 기도의 향기가 우리 삶 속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왕 같은 제사장, 바로 성도들의 가장 기본적이면서 기초적인 의무예요. 의무. 예, 주일 성수도 의무고 책임이고 헌금 생활도 잘 해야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아주 기본적인 그 의무 중의 의무는 바로 하나님 앞에 이 기도의 향을 피워 올려드리는 거죠. 아침과 저녁으로. 자, 이렇게 보시고 9절에 보니까 다른 향을 사르지 말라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정확하진 않은데 이 뒤에 오늘 본문 바깥에 이제 34절부터 보면은 38절까지 향을 만드는 이제 법이 나와요. 재료가 나와요. 근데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좀 까다롭고 어렵다고 내가 구하기 쉬운 재료로 해서 다른 향을 만들어서 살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하나님 신앙생활 할 때 내가 편한 대로, 내가 좋은 대로, 내 방식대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기준대로 성경에서 원하시는 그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기도도 마찬가지죠. 기도도 결국은 하나님과의 긴밀한 교제, 이 또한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이제 기도에 대한 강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성경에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향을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이건 당연한 얘기죠. 여기는 지금 분향단, 향을 피우는 곳인데 거기다가 왜 번제를 드릴까요? 예, 제물을 태울 일이 없죠. 소제를 태울 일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한 이유는 이제 그게 이제 비슷하게 생겼다고 그랬죠. 아까 번제단하고. 그래서 이제 헷갈리지 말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고, 각자 그 번제단은 번제단, 그다음에 분향단은 분향단, 각자 쓰임받는 그 용도대로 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그 용도대로 그것을 사용하고 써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쓰실 때 각자 맞는 은사를 주셨고 각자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는 거죠. 그것을 감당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이 말은 이제 포도주나 독주를 이렇게 제단에다 쏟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는 향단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그리고 이제 10절, 1년에 한 번씩 향단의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하라는 거죠. 7월 10일 날 대속죄일인데 그때 한번 이 아까 분향단의 그 뿔 보셨죠? 그 뿔을 위해서 이제 피로 그것을 정결하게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제사장이 어쨌든 접촉하잖아요. 근데 제사장도 사람이고 부정하기 때문에 그가 만짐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분향단도 어떻게 돼요? 더러워지는 거죠. 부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피로 정결케 해야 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도 깨끗하고 정결해야 돼요. 그래서 쓰임받는 도구, 깨끗한, 정결한, 거룩한 그런 도구로 하나님 앞에 세워져야 된다는 거죠. 드려져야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봤고, 이 속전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11절부터 나오는데, 이 속전은 여기 줄친 거대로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속전을 통해서 그들의 목숨을 보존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럼 속전이 뭐냐? 단어의 의미는 덮개란 뜻이고, 그 의미는 이제 바로 목숨을 대신한 값, 다른 말로 목숨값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만나기 위해 나아갈 때 결국은 이 목숨값, 생명의 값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이것은 결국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과의 만남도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사실 죽잖아요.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죄인은 죽어요. 이 목숨 값을 지불함으로 우리가 죽지 않고 산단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를 덮어버리는 거죠. 그 속전을 통해서. 말 그대로 덮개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속전을 내면 하나님이 우리를 덮으셔서 은혜로 덮으셔서 마땅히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 만나면 죽어야 되는데 안 죽고 살게 되죠. 예. 안 죽고 살았으니까 이제 그 목숨의 값을 냈기 때문에 이제 살게 되는 거죠. 이 값 때문에, 이 돈 때문에. 그럼 이 돈이 뭐냐? 결국은 사실 이 돈은, 이 속전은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목숨값이, 예수님의 그 피값이 우리를 덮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과의 만남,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속전을 내면서 끊임없이 이 속전을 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이 속전이 아니었으면 내가 죽었겠지. 이 속전이 아니었으면 내가 심판받았겠지. 이걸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의 값을 지불하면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이건 매번 이 값을 지불해야 돼요.
근데 이제 예수 속전의 그 실체 되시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속전으로 들여서 하나님 앞에 드려져서 이제는 영원히 영원히 우리의 그 목숨 값을 지불해 버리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당신의 목숨을 값으로 지불해서 속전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으시고 이제는 돈을 내지, 속전값을 내고 목숨값을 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이 예수님이 이제 목숨값을, 자신의 목숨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속전을 낼 필요가 없는 거죠. 속전 자체가 예수님이 되셨으니까. 자, 그래서 이 속전도 결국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도구가 된다. 예. 그래서 목숨값, 예수님의 목숨값을 지불함으로 이제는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 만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반세겔이 바로 이 속전값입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뭐 부자라고 좀 더 많이 내고 가난한 자라고 조금 내고 그게 아니에요. 똑같이. 왜냐하면 부자 가난한 자 관계없이 다 똑같이 죄인이고 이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 다 심판받아야 되는 거죠. 부자라고 뭐 가난한 자라고 뭐 덜 받고 그런 게 아니죠. 다 똑같이 심판받아요. 근데 둘 다 부자든 가난하든 능력자든 좀 무기력한 사람이든 동일하게 뭐가 필요해요? 속전이 필요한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필요한 거예요. 똑같이. 예. 누구나 할 것 없이 똑같이 예수의 피로 값이 지불되어져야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속전이 실제로 당시에 어떻게 쓰여지냐면 회막 그 봉사하는 데 쓰여지는 거죠. 그래서 회막에 뭐 섬길 때, 하나님 섬길 때 일종의 필요한 금액을 여기서 이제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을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그것을 통해서 늘 속전을 통해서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늘 기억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이렇게 한 절씩 쭉 그 의미를 살펴보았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적용하자면 아침과 저녁으로 끊어지지 않고 향을 올려야 되듯이 우리가 날마다 온종일 눈을 뜰 때부터 눈을 감을 때까지 우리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 아셔요. 다 아시지만 주님과의 그런 사귐, 교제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또한 우리가 이 예수님의 그 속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좀 묵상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속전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를 좀 기억하면서 온종일 기억하면서 이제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아침과 저녁으로 온종일 그렇게 속전을 의지하고 속전 되신 예수의 피를 의지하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아름다운 그 향을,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릴 수 있는, 기도의 향을 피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